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신사 숙녀 여러분, 조엘과 레일라의 결혼식을 거행하기에 앞서 식장을 찾아주신 내외빈 분들의 노고에 보답을 하고자 특별한 순서를 준비했습니다. 축복의 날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경품 추첨 순서를 잠깐 진행해 보고자 하는데요. 그럼 오늘의 주인공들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나오시죠. 앞으로 들어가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, 예.
첫 번째 경품은 오늘 저희 결혼식 티켓의 공식 판매처 티켓링크 1만원 상품권입니다. 제가 두 분을 뽑겠습니다.
해드릴까요?
1만 원권
불러주세요. 5열 14번.
5열 14번 계신가요?
5열 14번. 한 번 더 뽑겠습니다. M열 14번 두 분입니다. M열 14번. 자, 다음 두 번째 경품은 장인의 정신으로 한 잔의 커피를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헌신하는 폴바셋 이용권입니다.
오.
1인 2메인이 사랑하거나 혹은 소중한 분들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분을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뭐예요? 그 두 분을 오늘의 <laughs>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조엘군이 뽑겠습니다. 네.
두 분 뽑으면 되나요?
네, 두 명.
아, 네, 네, A열 17번 축하드립니다. A열 17번, 예, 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그리고 한 분 더. H열 4번.
H열 4번.
H열 4번 두 분 폴바셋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다음은 저희가 자체 제작한 손거울입니다. 저희도 실물을 보지 못했는데요. 꼭 인증 부탁드립니다. 그럼 두 분을 우리 들러리분 뽑아주세요.
네,
들어드리겠습니다.
5열 7번. 5열 7번.
네.
네, 축하드립니다.
거울.
둘. 자, P열 7번.
7을 두 개 뽑았네요.
P열 7번. 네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거울을.
다음 경품은 많은 하객분들이 탐내실 것 같은데요. 인생과 삶을 비추는 연극을 사랑하시는 하객분들을 위한 경품 티켓북입니다.
두 분을 오늘의 진짜 주인공 신부 레일라 양이 뽑아주시죠. 티켓북
M열 16번.
M열 16번,
M열 16번.
축하드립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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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열 11번. N열 10, 네, N 11번.
N열 11번.
티켓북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. 다음 경품은 오늘 예식의 여운을 오랫동안 기억시켜줄 조엘 레일라 결혼 기념 무드등입니다.
오.
무드등을 뽑은 하객분께서는 본인의 침실에서 찍은 인증샷을 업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두 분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. 촬영하십니다. 예.
네.
무드등.
무드등 H열 16번, H열 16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. 그리고 Q열 6번, Q열 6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다음 저희의 얼굴과 친필 사인이 들어있는 사인 포스터입니다. 두 분 신랑 신부님께서 한 분씩 뽑아주시죠.
한번, 네.
A열 13번.
A열 13번.
아, 축하드립니다.
A열 13번.
저는 SR열. SR에서 4번이십니다.
네.
4번. 아, 예.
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 다음 경품은 저희의 결혼에 대한 정보가 가득 담긴 프로그램북입니다. 역시 저희의 친필 사인이 들어있는데요. 그 두 분을 우리 신랑 친구분께서
네.
네, 두 분이요.
네. D열 21번, D열 21번.
아우,
네, 축하드립니다.
21번 축하합니다.
E열 10번입니다. E열 10번입니다.
아,
네, 축하드립니다.
마지막 경품입니다. 폴라로이드 세트입니다. 한 분이에요. 한 분을 신부님이 뽑아주시겠습니다.
5열 22번.
5열 22번. 5열 22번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이렇게 경품 행사를 진행해봤습니다. 즐거우셨습니까?
네.
네, 감사합니다. 당첨된 분들께서는 식이 끝난 후 식장 1층에 위치한 MD 부스에서 찾아가시면 됩니다.
저희 세 개를 다시 뽑아야 돼가지고.
3개요?
네, 캔디 그 M열 14번이랑
네.
M열 14번이랑
아, 예. 아, 예. 잠시 빌리겠습니다. 이거를. 네. 외우기 힘들어서. 네.
없는 좌석을 왜 써놨죠, 그럼? <laughs> 자, 그럼 다시 티켓링크 1만원 상품권 한 분 다시 뽑겠습니다.
네.
뽑아주시죠.
네. 한 분만 다시 뽑겠습니다.
제가 뽑겠습니다.
네.
A열 12번.
AR 12번. 아, 축하합니다.
네.
그 다음은 티켓북 한 분, 티켓북 한 분, 티켓북 한 분 더 뽑으시죠.
티켓북. 한 분 다시 뽑겠습니다. 네. 티켓북 한 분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.
Q열 1번.
QL 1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.
네, 그리고 무드등.
무드등 한 분.
네. 손이 없네.
J열 7번.
AR 7번 있으시죠?
네.
어?
아, 축하합니다.
아, 예, 예.
네.
됐습니까? 네. 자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식이 끝난 후 1층 위치한 MD 부스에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또한 포토타임은 저희가 뒤에 따로 시간을 마련하였으니 지금은 잠시만 카메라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